안녕하세요. 두현티비의 두현입니다. 오늘은 신비아파트 전쟁 오사처 목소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어, 내가 목소리를 말할 건데 똑같은 친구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안 똑같다 하면 안 똑같다고 댓글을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좋겠습니다. 그럼 목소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하! 제발 주아키니 그거 그거 더 무서운 목소리 같은 건데 어 근데 내가 어 완전 똑같은 목소리인가 아닌가 몰라요. 또 봤는데 그걸 근데 아주 오래전 여섯 살 때 근데 지금 일곱 살이라서 잘 기억이 안 나요. 여러분 여섯 살 동생 있으면 그거 똑같나고 안 똑같나고 물어보시면 되고요. 다시 하하하 제발 제발 그거 딱 똑같은 거 같으면 그냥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니면 어 안 똑같다 하면 그냥 음, 어, 어, 어. 그냥 댓글로 안 똑같다고 그냥 댓글로 남겨두면 되고요. 근데 근데 또 어린 것 같죠? 아닙니다. 어린이입니다. 어 근데 나 여섯 살 땐가 일곱 살 땐가 근데 그 옛날에 뭐지? 유행? 두현티비가 유행이라고 누가 말했던데? 아무튼 다 두현티비 저번에 봤다고 옛날에 말해뒀어요. 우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고요. 그리고 어, 이십팔 일 날 내가 비행기 타고 제주도에 가서 흑돼지, 흑돼지가 맛있던데 백만 원이나 된다 했어요. 아, 빨리 엄마 백두대 있을 때 비행기 타봤는데 근데 그땐 비행기인가 자동차인가 버스인가 엄마 뱃속에 있어갖고 난 하나도 몰랐어요. 다시 비행기를 타봤다니 어, 구름이랑 보고 싶어요. 구름 위에 비행기 위에 올라가서 구름을 보고 싶어요. 그래서 비행기 더 네, 구독과 좋아요 또 눌러 많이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!